안녕하세요, 와디입니다. 오늘도 저렴하면서 예쁜 신발 추천해달라는 분들이 계셔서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는 퓨마 어, 스매시 벌크를 소개시켜드렸는데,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퓨마와 아디다스는 한 회사였어요. 아돌프 다슬러랑 루돌프 다슬러라는 형제가 갈라져 나오면서 아돌프 다슬러는 아디다스가 되고 루돌프 다슬러는 퓨마가 됐는데요. 아돌프 다슬러라는 분이 계속해서 성공을 이어갑니다. 사실 퓨마는 중간에 한번 망해서 법정관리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새로 씨이오가 어, 선정이 되고, 지금 루돌프 다슬러, 다슬러가와는 완전히 상관없이 어, 자체적으로 피피알이라는 회사, 구찌와 발렌시아가를 가지고 있는 회사가 푸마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어, 아디다스는 스스로 굉장히 잘 해냈어요. 어, 어떤 제가 알기로는 흑인이었던 어떤 육상 선수에게 아디다스가 어, 가서 무슨 오웬스였어요. 릭 오웬스는 아니고 무슨 오웬스였는데 그 사람에게 이 신발을 신어달라고 하고 그 사람이 그 신발을 신고 금메달을 굉장히 많이 땁니다. 베를린 올림픽에서. 그래서 사람들이 아디다스를 어, 뇌리에 박히게 되고 아디다스를 점점점 신게 되고, 나이키라는 어, 정말 위협적인 미국 대륙의 경쟁자가 나타나기 전까지 아디다스는 혼자서 스스로 그냥 전 세계를 씹어먹던 그런 브랜드였어요. 적이 없었죠. 그런 아디다스의 제품, 이 히스토리만 알면 이 신발이 좀 더 재미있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지금은 아디다스가 너무 또 잘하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잘 알고 계실 거지만, 이 아디다스의 역사를 알게 되면 조금 더 아, 아디다스가 카니 웨스트가 만든 신발 회사가 아니구나 <laughs> 라는 생각을 하게 되실 거예요. 아, 백화점에 있는 뭐 리복이라든지 락포트라든지 그거 다 아디다스 겁니다. 아디다스에서 만들진 않았지만 아디다스에서 인수한 네, 회사들이기 때문에 테일러메이드인가? 거기도 아디다스 거일 거예요. 그 회사들을 가지고 있는 엄청난 무지막지한 전세계 글로벌 기업인 우리 아들이 빼놨군요. 아디다스 중에서도 가장 스테디한 셀러인 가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사실 지난번에 소개시켜드렸던 어, 어떤 리복의 어떤 그런 클래식한 제품이라든지 아디다스는 슈퍼스타라든지 혹은 이 가젤이라든지 이런 제품들은 뭐랄까 굉장히 저렴하면서도 음, 눈치 보이지 않는 신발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좀 뭐랄까 우리 저 같은 신발, 저나 여러분 같은 신발을 진짜 좋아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사람을 옷을 잘 입고, 제가 옷을 진짜 잘 못 입거든요. 근데 신발로 남을 평가해요. <laughs> 신발로 남을 평가하면서 나쁜 버릇이 있어요. 그래서 그 버릇이 어떤 버릇이냐면, 신발을 보고 이제 어, 저 사람 옷 잘 입었네 못 입었네, 자기도 옷 못 입으면서 말이죠, 저 같은 사람이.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런 것 같아요. 정말 옷 잘 입는, 우리가 막 그 잡지나 막 그 인스타그램 같은 데서 보는 옷 잘 입고 멋있는 남자 사람 여자 사람들이 어, 물론 이지도 신고 Jordan도 신지만 그 사람들이 종종 신어주는 몇 안 되는 저렴한 제품들이 있어요. 그거를 여러분 잘 찾아야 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아디다스 가젤이라는 제품이고요. 사실 저렴하다고 볼 수 있는가? 뭐 거의 근 십만 원 좀 안 될 거예요 아마. 근데 잘 찾아보시면 할인이 많습니다. 그래서 할인이 많고, 근데 구매하실 때 또 이거를 여기저기 좀 찾아보신다고 열심히 찾아보시면 가품을 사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품은 사지 마시고 <laughs> 어찌됐건 정품을 사시는 게 좋다. 네, 물론 정품을 사시는 게 좋겠죠. 방법을 몰라서 그렇겠지만 이런 저렴한 제품군 같은 경우는 아디다스 공식 홈페이지라든지 또한 뭐 그루핏 같은 이런 정품들을 취급하는 매장에서 구매를 하시는 것이 안심이 된다. 그러니까 괜히 돈 주고 비싸지도 않은 건데 가품을 속아서 살 수가 있다라는 거. 참 우리가 왜 이런 걱정까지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어찌됐건 가젤이란 제품은 이번에 쇼미더머니에서 넉살이라는 분도 어, 굉장히 예쁘게 잘 신고 나오셨고 스포트라이트를 받았고 쇼미더머니에서 굉장히 뭐랄까 어, 좀 <clears throat> 많이 노출을 시키기를 원했던 그런 브랜드였기 때문에 어, 가젤이라는 신발은 여러분들이 저렴하지만 굉장히 예쁘고 어디에나 잘 어울리고 그런 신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한번 신발에 대해서 볼게요. 일단 가젤이라는 신발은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히트를 쳤던 제품이기 때문에 특히 이 삼선의 상징, 이 삼선의 상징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태양도 일단 이기려면 연습을 해야지.
음, 아빠 이것 좀 하고, 알았지? 음. 자, 위에 있는 가죽 재질은요.
소리 줄이면 되지.
네, 알겠습니다. 고요함이 나타났네요. 일단 여기 있는 재질은 어, 스웨이드 재질이에요.
음.
스웨이드 재질. 그래서 어, 물이 묻거나 하면은 조금 잘 상할 수 있다.
맞아요.
그래서 관리가 조금 쉽지.
비 오는 날에는 안 씻는 게 좋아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비 오는 날은 안 신는 게 좋답니다. 이 옆에 가젤이 금색으로 금박으로 반짝반짝 가젤이라고 들어가 있고요. 아디다스의 상징 삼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삼선의 시초는 아마 제가 알기로는 나뭇잎의 끝자락이라고 알고 있어요. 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요게 그 나뭇잎이고요. 불꽃 마크라고 우리는 불렀죠. 그리고 그 마크가 이 힐 컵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단풍잎 같, 같아요.
단풍잎 같아요? 어, 네, 마크가 단풍잎 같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마크가
인솔도 빠지지 않으니까 인솔 한번 볼게요. 여기 아디다스라고 쓰여져 있고 단풍 마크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불꽃 마크죠.
잘 나오는지
네, outsole을 보면요, 요렇게 눈꽃 모양으로 전체적으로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음.
재질을 한번 볼까요? 이것도 아코탭이기 때문에 음, 재질이 나와 있을 건데요.
아빠 끈도 좀 보여줘. 끈.
끈 아까 너가 뺐잖아. 이씨. 음. 오, 네. 갑피는 천연 가죽이고요. 창은 고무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아까 퓨마 같은 경우에는 스웨이드 재질이 아니었고 그냥 합성 가죽이었, 합성 피혁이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돼지의 가죽으로 만들었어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네,
이상해. <laughs>
이거는 어찌됐건 리얼 가죽이다 라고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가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역사도 오래됐고 또 신고 다니실 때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런 역사들 있잖아요.
아, 왜, 왜?
야, 퓨마 아디다스에서 나온 애들이야. 네, 얘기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아디다스에 대한 히스토리도 좀 말씀해 주시고, 그 중에서 아디다스에서 가장
친구들한테도 말씀 좀 해주세요.
네, 이런 신발들에 대한 히스토리를 알면 훨씬 더 좀 재미있게 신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디다스 제품 중에서 가장 무난하면서 가장 신기 좋으신데 cushioning은 그렇게 없다고 보시면 돼요.
맞아요.
약간 반스 올드스쿨이랑 비슷한 cushioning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혓바닥에 보시면은 요 가죽, 인조 가죽이나 쪽에 대한 제품, 아, 이쪽은 어떤 가죽인지 좀 설명이 나와 있지는 않지만 어찌됐건 삼선을 잘 활용해서 이렇게 음각으로 표시가 되어 있으니까 이런 부분을 참고해서. 근데 가젤 같은 경우는 좀 신다 보니까 이 혀가 이렇게 돌아가는 경우가 좀 있어요. 혀가 이렇게 돌아간다. 근데 그것을 좀 개선이 점점 되고 있을 텐데 어디까지 개선이 됐는지 모르겠으나 그런 단점은 있었다라는 점.
그러니 뭐 어떻게 알아들어? 그러니지.
아, 죄송합니다. 그런 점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어찌됐건 오늘은 아디다스 가젤이라는 신발을 한번 리뷰해 봤는데, 큰 돈 들이지 않으시고 조금 센스 있는 어떤 코디를 하시기 위해서라면 이 아디다스 가젤도 음, 한번
우리 아빠는 신발 좋아해서 그래요.
음, 아빠 신발 몇 개 있어 집에.
신발 나도 몰라 못 사겠어. 아빠가 너무 많이 샀어.
신발을 선택하실 때, 어, 이 가젤도 여러분들의 후보군 중에 하나로 놔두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맞다 맞다 맞다.
즐거운 스니커 생활 하시고요. 어, 다음에 또 다른 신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